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하라. 오늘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들이 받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세례가 맞는지 또 온 몸이 잠기는 침례가 맞는지 우리 기독교 내에서 행해지는 이 세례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세례라 하는 것은 머리에 물을 뿌리는 것과 침례를 다 포함해서 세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보편적으로 세례라 하면 이 머리에 물을 뿌리는 세례를 생각하기 때문에 침례라는 것을 다른 말로 써서 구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전통적인 유대인의 세례 방식과 초대교회의 세례 방식은 완전히 물속에 들어가는 침례 방식이 있습니다. 극히 일부지만 초대교회에서도 약식인 물을 머리에 붓는 형태의 세례가 있기도 했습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은 세례의 의미와 뜻을 살리고 싶다면 침례가 더 의미 있다고 봅니다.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었다는 상징적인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 밖으로 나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듭났다, 즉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데 더 적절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세례라고 말하는 물을 묻히거나 붓는 형식은 틀렸냐? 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약식이지만 요한복음 3장 27절에 말씀한 대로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기독교가 유럽에서 정착하면서 침례보다는 약식인 물을 뿌리는 또는 물을 붓는 세례 방식으로 정착이 되었습니다. 당시 유럽의 환경과 여건상 그런 세례 방식이 더 보편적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세례에 대해서 재조명이 되면서 침례가 올바른 형식이다 이렇게 주장되면서 침례교단이 생기고 침례를 행하게 되는 것이죠. 미국은 침례교단이 주류를 이루기 때문에 침례가 보편적입니다. 반면 한국은 장로교회가 주류이기 때문에 머리에 물을 묻히거나 물을 뿌리는 그런 세례가 보편적이 되었습니다. 형식이 올바르다 또는 형식이 약식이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가 아닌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완벽한 형식을 갖추었다 하더라도 세례를 받는 사람이 믿음이 없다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29절에도 혼례에 비유해서 세례 요한의 입장을 말하고 있는데, 세례도 저는 혼례와 같이 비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결혼식 할 때 한국 전통 방식으로 하느냐 아니면 드레스와 양복을 입고 서양식으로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결혼하는 사람의 서로의 마음가짐과 사랑과 헌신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어느 것이 맞고 어느 것이 틀리다라는 입장보다는 믿는 성도의 믿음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부 교단에서는 침례만이 옳은 세례 형식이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교단에서는 다른 교단이나 다른 교회에서 받은 세례를 인정하지 않는 극단적인 교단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한복음 3장 27절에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인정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교단과 전통에 따라서 저는 세례를 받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 중요한 것이지 형식은 그 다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믿음과 형식이 함께 따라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형식은 표현의 방식이기 때문에 믿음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계속해서 요한복음 3장 후반을 읽어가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니고데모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빛이 되신다 이렇게 요한복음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의 이야기는 밤, 즉 어두움이라는 세팅을 통해서 시작이 됩니다. 어둠 속에서 진리의 빛으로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복음을 전하시죠. 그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복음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영생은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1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로 나온다. 우리가 진리를 따라가면 결국은 예수님께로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의 소주제는 이제 영생으로 넘어갑니다. 이전에는 예수님이 빛이셨다. 이 빛으로 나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22절부터 36절까지 요한복음 3장 후반에도 이와 마찬가지로 영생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례 요한이 말해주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세례 요한은 3장 36절에 이렇게 그의 이야기를 맺고 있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것이 요한복음에 흐르는 부분적인 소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무렇게나 생각난 대로 막 써내려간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을 성령님께서 감동시켜서 성경인 요한복음을 기록하게 하신 것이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 큰 주제로 성령의 감동을 받아 우리들에게 요한복음을 써 내려간 것이죠. 이렇게 일괄된 주제를 가지고 성경이 쓰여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의 성경 연구 방법은 이 일괄성을 무시하고 아주 작게 분해하고 파헤쳐서 접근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큰 맥을 잡지 못하고 성경을 계속해서 어렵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큰 주제만 잡으면 쉽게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 마다 작은 소주제가 또 있습니다. 그것을 잡아내면 됩니다. 그것을 부여잡는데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 번 강조되기 때문에 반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니까 이 반복되는 소주제를 잡아내시면 됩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 지역으로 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 지역 어느 지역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지역이 아닌 곳을 유대 지역이라고 합니다. 유대의 한 지역에서 예수님은 세례를 베푸셨다 이렇게 되어 있죠. 23절에 보면 요한도 에논이라는 지역에서 세례를 베풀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요한이 아직 감옥에 갇히지 않은 때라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나중에 요한은 감옥에 갇히게 되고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의 제자 중에서 유대인과 정결 예식에 대해서 논쟁을 벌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25절에 그렇게 나오는데요. 우리는 어떤 정결 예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음 구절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26절을 보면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세례를 행하니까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그 정결 의식은 세례에 관한 것이다 라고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요한복음 27절에서 불평을 하는데 제자들의 불평에 요한복음 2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요한의 제자들과 유대인들은 세례의 권위에 대해서 논쟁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세례 요한의 답은 정결 예식을 누가 어떻게 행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체는 하늘, 즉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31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큰 주제로 다시 넘어갑니다. 31절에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이렇게 31절에서는 이 위로부터 오시는 이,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 이것을 강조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 위에 계시다. 예수님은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셔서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님이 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고 계시다. 이렇게 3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33절은 한글 번역이 좀 어렵게 되어서 제가 풀어서 말하겠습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쉽게 풀어서 말하면 누구든지 그분, 즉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참되다고 인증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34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또 limit 없이, 즉 한계 없이 성령을 예수님께서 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성부, 성자, 성령이 모두 한 구절에 포함된 성경 구절입니다. 35절에는 예수님께서 만물을 그 손에 가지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3장의 소주제인 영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오는데요. 36절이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들, 즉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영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영생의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라고 이렇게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참되시다는 것을 인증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 순종할 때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된다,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표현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렇지만 마음을 보시는, 즉 믿음을 보시는 것이라는 것도 잠시 다루었습니다. 오늘도 만물을 주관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영원하신 생명이신 진리의 예수님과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퍼질 수 있도록 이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구독을 해 주시면 예수 중심의 성경 강해와 새로운 관점의 제 성경 강해를 계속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와 함께 하시는, 이기시는 한 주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